박수. 야, 팔 거 없어, 팔 거 없어. 걱정하지 마. 이리 와. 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던 사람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 내 적셔진 인생.
이렇게 살라고 너는 잊으면 차라리 저 멀리 남자 키라서 그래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
1절 끝나면 2절로
없나 찾아가나
가슴이
사랑을 잊지 못해.
이별로 간다 해도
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차렷.
차렷 경례. 야, 그리고 이제 받치고 그런 거 하지 마. 애들이 따라한단 말이야.
언니들이요, 언니.
학교가 애들이 학교에 가가지고 선생님 앞에서 받치고 갱내고 하면 안 되잖아. <laughs> 애들 앞에서는 시간 하면 그런 거 안 하는 게 좋아.
그래, 애 있는 줄 몰랐어.
저런 것들이 알아듣는다니까, 저것들이.
한 초등학교 한 2, 3학년 될 것 같아.
내가 저만할 때 내가 거지 구경하다가 내가 엿장사 했잖아요.
그러면 여보, 내가 어쩌다 마주친 그대로 하나 하고 당신이 준비 좀 해주세요.
아니요, 나 못해. 지금 똥 매려.
왜?
저 이강산,
뭐 먹은 것도 없이 똥을 싸.
아니, 아까 저 수제비 한 그릇 먹고 왔어. 저 밑에 가니까 수제비 팔더라고. 그래서 한 그릇 먹고 왔어, 내가.
아이고 참. 그래, 그러면 여보 배고파.
배고팠어.
나도 근데 허기
오기하고 갔다 왔어. 오기 어디 갔나?
오기 왔나?
오기 왔다. 저 오기 저기 있잖아.
어디가 있? 저기 그 오기가 하도 많아갖고 어쩌다 보니 친구들 하나 갈게요.
저기 어디 있잖아.
우리 그리고 요 집에 견자재님 귀 좀 막아주세요. 애기가 놀래요. 벌써 놀래잖아. 그 지구석에도 너불어 너불어. 놀랄까봐 그래요. 우리 양푼 뭐.
개 보니까 생각난다. 지하철에 개를 태웠는데 원래 지하철에는 사람밖에 안 타거든. 개 태우면 안 되거든. 막 개를 태우고 이렇게 사람들이 막 뭐라 캔 거야. 그런 게 개를 갖다 가슴에 푹 안으면서 우리 새끼 너무 그러지 마세요. 그러니까 저쪽에 있던 할머니가 그 소리를 듣더니 혀를 차면서 아이고 어쩌다가 개새끼를 낳았디야.
아이고 오라버니도 애기 낳느냐고 애썼네. 우리 양푼이 오빠가 참 강아지 좋아하시는데. 자, 어쩌다 많이 친구들, 사실은 이 노래를 거의 매일 합니다. 왜? 손님들이 좋아하기 때문에. 사실 저는 힘들어. 힘들어도 해야 돼. 춤을 춰야 되니까. 그리고 아가 이모가 노래하다 보면 좀 이상한 짓 할 수도 있어. 그러면 네가 알아서 대충 고개 좀 숙여줘. 잉? 왜냐면 내가 너까지 신경을 못 써. 언니 아들이요? 어? 엄마야 엄마? 닮았다 야. 딴 사람들은 이럴 때 애기한테 엿 먹이는데 우리는 안 먹이려고. 왜냐면 대부분 이렇게 엿 먹이면 엄마가 엿값을 안 주더라고. <laughs> 자, 농담이고. 자, <laughs>
딸기 3,000원, 딸기 3,000원, 딸기 3,000원.
단내가 엄청나. 여보, 여보,
시장에서 7,000원 받는 거야 이거.
여보, 뒤에 팔 거 또 있잖아.
3,000원.
뒤에 팔 거.
그래 알았어.
얼른 갔다. 얼른 갔다. 내가 하고 있을게. 뒤에 팔 거 또 이슈.
그거 하기 전에 빨리 해야 된다.
그래.
빨리 고이라.
너 준비해.
한, 둘, 한, 둘, 둘.
아니, 우리 나는 사실 안 하려 그랬는데 오늘 비가 오니까 사람들이 마음들이 바빠. 우리가 뭐 하나 하면 아까도 봐봐요 언니, 나 CD 하나, CD는 제가 올해 하도 찾으니까 올해 우리 양푼이 품바님하고 녹음을 해서 갖고 온 건데 아까 그거 하나 판다니까 싹 갔다가 난 노래 딱 한 곡 해서 미운 사람. 여보 봐, 뒤에 봐봐 얼마나 많이 와서 서 계셔.
나는 돈도 싫다.
오라버니, 여보, 10,000원이 부족한데 일단 이거 계약금 받고 오늘 한 번 하자. 온천 저기 등곡온천에 모텔도 싸고 좋으니까 한 번 하자. 인간적으로. 나 진짜 굶은 지 오래됐다. 씨.
안 합니다.
왜 돈이 모자라서 그래?
아니다.
알았어. 일단 어쩌다 마이 친구들을 우리 양푼이 품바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죠?
춤을 춰야 옆에서 같이 해줘야 돼.
왜 하라고 혼자만.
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려. 박수 안 치면 안 합니다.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용기가 없을까. 말하고 싶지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답답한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. 피어나는 꽃처럼 강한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. 이슬도 영롱한 그대 고두놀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용기가 없을까. 어우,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 박수 안 치면 안 합니다.
따라온마, 따라온마.
네.
그대에게 있는데 왜 땡기지 마.
잡아당기지 마세요. 당기면 저 빠져요.
여보, 여보, 건물주래, 건물주. 한 번 더.
건물주야.
말하고
땡기세요, 땡기세요. 땡기세요.
내 가슴
건물주는 땡기세요.
바보.
나는 바보인가 봐. 아우, 그만 땡기세요. 아야, 아, 여보, 젖이 3cm 빠진 것 같아. 얘들 없지?
잘 있나 봐라.
잘했다, 씨발, 10,000원 벌라고 염병을
건물주인데 10,000원밖에 안 주나?
독한 년. 건물주라면서 딸랑 10,000원 주사.
재밌지요? 아이고, 집에 있어봐. 날씨 안 좋다고 집에 있어봐. 어디서 이런 걸 봐.
물 좋다, 물 좋다, 알아서 팔자.
여보, 이번에 당신이 뭐 하나 팔고 싶은 거 갖고.
알았어.